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깨끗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감사로 넘쳐나게 하셔서 주님을 더욱더 경배하는 자리에 서 있게 인도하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맺게 하셔서 우리가 악한 죄성에 물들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따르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는 주님, 메마른 인생의 단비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기다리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불평과 원망이 아닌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마음을 갖게 하셔서 당신이 주신 평안을 마음껏 누리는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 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시내 산을 거쳐 다베라까지 가는 여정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첫 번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음식으로 인한 두 번째 원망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과 며칠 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은 이제 애굽을 탈출한 노예 집단이 아니라 당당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하자 하나님은 불로 이스라엘 진 끝을 사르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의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원망은 그들의 상황을 호전시키기는커녕 하나님의 징계를 불러와 도리어 상황을 악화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망은 자기 자신에게 어떤 유익도 주지 못합니다. 원망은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해를 가져다 줄 뿐입니다. 원망은 원망하는 대상과 자신의 관계를 파괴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적 평안을 무너뜨림으로써 육체적이고 정신적인 건강을 잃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특히 하나님을 향한 원망은 하나님의 무서운 징계를 초래하여 자기 자신을 멸망에 이르게 할 뿐입니다. 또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을 잃게 하고 실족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영혼과 다른 사람의 영혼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입니다. 일 절을 다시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진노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이 원망하는 소리를 들었다는 이 이야기는 당신의 백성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에 있을지라도 항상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며 인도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 앞에서 악을 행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자요 징계자가 되실 것입니다. 가롯 유다를 한번 보십시오. 가롯 유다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마음과 행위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의 눈을 피하여 은밀하게 대제사장들과 내통하고 그들에게 예수를 단돈 은 삼십에 팔아 넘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행동했던 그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결코 가려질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자신이 행한 그 죄악에 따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가롯 유다의 마지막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가롯 유다는 스스로 목을 맸습니다. 맸던 줄이 끊어져 몸이 벼랑 끝으로 추락하면서 주변의 바위에 부딪혀 배가 터지고 창자가 흘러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같이 가롯 유다는 결국 배가 터지는 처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이방인의 땅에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은 어떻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보고 계시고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자신을 유혹했을 때도 그는 자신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했기에 그 유혹을 단호히 뿌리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억울한 옥살이를 했을 때도 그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를 따라 살았던 요셉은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우리의 보호자 되시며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시내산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기 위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모습과 각오로 시내산을 출발했지만 얼마 되지 않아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습을 보면은 한번 죄성에 물든 인간의 심령이 얼마나 철저하게 분열되고 어두워졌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의 방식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을 떠나 가나안으로 행군하는 도중에 얼마 되지 않아 다베라에 도착합니다. 이곳 다베라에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불과 며칠 전에 머물렀던 시내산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 장소였습니다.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충만한, 충만한 은혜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다베라에 도착하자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으로 돌아선 것입니다. 그들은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부터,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clears throat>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같은 시편 기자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이 겸, 겸손한 태도입니다. 성경은 전부 기다림의 역사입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림이 바로 겸손입니다. 신앙은 처음부터 끝까지 기다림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방법으로 일하시도록 기다리는 일이 바로 믿음입니다. 기다림이 없이는 열매가 없습니다. 기다림이 없이는 구원을 이루지 못합니다. 오늘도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습니다. 기다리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신 후에 열매를 얻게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고 우리를 견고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며 메마른 인생을 샘이 솟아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만족함과 강건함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이 말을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장소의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불이 그들 가운데 붙었기 때문이다. 가 됩니다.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였더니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어 진 끝을 불사르게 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은 하나님의 계시와 언약과 임재를 상징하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으로 모세 앞에 나타나셨고 당신의 백성을 광야에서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계시하고 임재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죄악의 도시 소돔과 고모라, 고모라를 불살랐으며 불순종한 나답과 아비후를 태웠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여호와의 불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한 것입니다. 이 같은 사건으로 다베라는 불사름이라는 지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지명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들에게, 그리고 다베라 근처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 그의 자손들, 더 나아가 앞으로 그곳을 지나갈 수많은 사람들에게 분명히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비록 죽음의 땅인 광야에서 큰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끊임없는 불평과 원망으로 하나님께 배은망덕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베라에서 시작된 그들의 불평과 원망이 고기가 먹고 싶어 애굽으로 돌아가겠다는 불평과 원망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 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 무리에 섞여 따라온 이방인 무리들, 즉 잡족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도 신앙심도 없었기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발생할 때마다 언제나 함께 모여 부정적인 여론을 형성하는 불만 세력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음식에 대한 탐욕이 얼마나 컸는지 모릅니다. 이들의 지나친 육체적 소욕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신앙을 자극했던 것입니다. 물론 인간에게는 언제, 언제나 육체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한 갈망이 있습니다. 먹는 것에 대한 욕심이 누구에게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배고픔에 지쳐있으면 더욱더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섞여 살았던 이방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범죄에 빠뜨리게 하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영적인 성장을 방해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우리를 진리에서 벗어나도록 그리고 실족하도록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만히 들어와 우리의 신앙을 도적질하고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들을 가만히 들어온, 들어온 거짓 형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자칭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라고 하지만 그것은 거짓, 거짓이요 우리를 죄의 종으로 삼고자 하는 자들입니다. 지금의 이단 교회들이 그러합니다. 이 땅 양평에도 얼마나 많은 이단들이 설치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럴듯하게 교회 간판을 달고 있지만은 우리는 분별하고 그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다시 오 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이 먹었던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 마늘을 회상하면서 이런 것들을 먹을 수 없는 자신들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원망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 같은 이 상황을 동정심이 가기도 합니다. 광야에서, 광야에서 만나만 먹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애굽 땅에서 먹었던 자극적인 음식이 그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불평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결과에서 나오는 불평과 원망입니다.
그들이 지금 광야에서 먹고 있는 만나는 결코 그들의 영원한 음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의 광야 여정에서 잠시 먹는 한시적인 양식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곧 그들은 평생에 먹었던 그 어떤 음식보다 더 맛있는 음식을 먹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가나안 땅, 그곳을 기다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주신 만나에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애굽 땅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종으로 살았던 애굽 땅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순간적이고 자극적이고 쾌락적인 즐거움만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순간적이고 자극적인 즐거움을 잊지 못하면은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감사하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이 감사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그곳에 이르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철저하게 세상적인 쾌락과 세상적인 유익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배설물로 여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얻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렇습니다. 나에게 유익으로 여겼던 세상의 것들을 배설물, 배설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얻고 그 안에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은 우리는 믿음 안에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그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삶을 살도록 만듭니다.
내 입에서 감사보다는 자꾸 불평과 원망이 터져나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그 주신 은혜를 은혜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주신 축복의 기회를 스스로 버리고 상실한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시다. 지금 나에게 귀한 사람을 보내주심에 감사합시다. 아침에 눈을 뜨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합시다. 나에게 귀한 가족을 주심에 감사합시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 감사하는 것은 우리를 불평과 원망의 함정에서 건져낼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과의 끝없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신 하나님은 광야 같은 우리들의 인생에 오늘도 동일하게 만나와 같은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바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그리고 필요와 욕망이 점점 늘어나는 이 시대에 원망과 불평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감사로 바뀌고 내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만나가 여러분 삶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